오늘 일요일인데 그래도 지나가는 사람 여기저기 전도하는 사람들이 계시네. 아, 저한테는 전 말 좀 안 걸었으면 좋겠네요. 나도 비록 교회는 다니지만서도 교회는 다니는데 저렇게 막 지나치게 전도하고 다니는 거 너무 싫네요. 사람 붙잡고 몇 시간 설명되는 거, 설명하는 거, 그거 제일로 저는 딱 질색이거든요. 아, 그거 백날 설명해봐야 알아먹도 못하고 이해도 못하는 나지만 뭔 말인지도 하나도 못 알아먹겠고 <clears throat> 그래서 안 걸었으면 좋겠는데 꼭, 꼭 저렇게 전도를 해가지고 사람 걸리네요. 그래서 말 걸려서 꼭 저런 거 전도, 전도하네요. 교회를 다닌다 그래도 전도하고 또 불교 믿는, 그냥 그게 귀찮아서 불교 믿어요 그런 느낌. 그러고 대충 둘러대 버렸더니 <clears throat> 어디 절대니하고 불교 절 다니면 안 된다고 지옥 간다면서 뭐, 뭐라더라? 예수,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 거라고 막 또 그러고 또 그런 식으로 말하더라고요. 아, 그러면서 또 붙잡고 또 길게 조절이 조절이 설명하고, 아우 짜증나서. 그래서 바빠 죽겠는데 운동하기도 성가신데 자꾸 사람 붙잡고 길게 설명하니 신경질 나더라고요. 이제 세 바퀴 돌았습니다.
알았어. 그러면은 나 갔다가.
오늘은 삼십 분만 돌겠어요. 날도 좀 싸늘하고 하니까 내가 좀 옷도 얇게 입고 와가지고 한 시간까지는 내 체력에는 무리일 것 같고, 그래서 일단은 오늘은 삼십 분만 하고 다음에 이제 햇빛 찌고 날 좋을 때 운동하기 딱 좋은 날씨 그때 조금 시간 늘려가면서 운동을 하든지 해야 되겠어. 아, 근데 감기나 빨리 떨어지면 좋겠는데 이놈의 감기가 안 떨어져서 사람 죽겠네요.
그러지.
아이고, 어디서 고양이 소리가 나네. <laughs> 어디서 고양이 소리가 나는데요. 아, 근데 저기 고양이 한 마리가 보이더라고요. 우는 소리가. 근데 여기서 키우는 고양이인지 아니면 여기서 길냥이를 생활하는 고양이인지는 모르겠는데 고양이가 있네요. 일단 늘어져가지고. 근데 고양이가 있어서, 근데 뭔 애들이 고양이를 자꾸 쫄쫄쫄쫄 따라다니네요. 뭐 땀새 그런지 몰라도 이쁘니까 따라다닌 건지 볼 때는 괴롭, 괴롭히는 것 같진 않는데. <coughs> 이제 네 바퀴 돌았습니다. 무겁네. 아휴, 무거운 게 아니라 아이고 되네요, 돼. 이제 겨우 네 바퀴 돌았는데도 이렇게 되네요. 이제 한 바퀴만 돌고 이동하겠습니다. 이제 언제 날 좋으면 그때 그 운동 코스로 또 자전거 운동 좀 해봐야겠는데요.
고양이 저기 앉아있네요. <laughs> 대답. 자, 그냥 놀게 놔두지. 고양이가 이뻐서 그런가 자꾸 고양이를 귀찮게 하는 것 같네요. 그래도 고양이는 가만히 앉아있네요. <clears throat> 애들이 있어서 고양이 사진을 찍지를 못해서 안 찍고 있네요. 그 비둘기 잘 나네. 이 비둘기들은 사람을 무서워하지 않고 오히려 사람 곁에서 날아다니네요.
이제 다섯 바퀴 돌았습니다. 오늘 운동은 여기서까지, 여기까지 하겠어요. 다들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또 운동할 때 녹화하겠습니다. 안녕.